나는 이 미술관의 늙은 경비원이다. 매일 아침 고요한 전시실 바닥을 닦으며 하루를 시작한다. 화려한 옷을 입은 젊은이들은 작품을 보며 감탄하지만 나 같은 사람은 그저 배경일 뿐이다. 사람들은 내게 눈길조차 주지 않는다. 마치 내가 없는 것처럼. 오늘도 수많은 명작들 사이를 지나다 익숙한 현대 미술 작품 앞에서 걸음을 멈췄다. 제목은 불균형의 미학. 하지만 내 눈엔 그저 불균형 그 자체였다. 작품의 중심을 잡아야 할 조약돌 하나가 미묘하게 어긋나 있었다. 오랜 세월 가구와 미술품을 나르며 길러진 내 눈은 그 작은 어긋남을 용납할 수 없었다. 젊은 큐레이터들이 작품 앞에서 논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 불균형이 바로 이 작품의 메시지죠. 그들의 열띤 토론 속에서도 내 마음은 불편했다. 만약 저 불균형이 의도된 것이 아니라면. 나는 조심스럽게 작품에 다가갔다. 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았다. 주저하는 손끝이 작은 조약돌 아래 받침대를 향했다. 숨을 죽이고 아주 미세하게 받침대의 각도를 돌렸다. 딸깍 작은 소리와 함께 작품은 놀랍도록 완벽한 균형을 되찾았다. 순간 빛이 작품 위로 쏟아지며 이전에는 없던 생명력을 부여하는 듯했다. 젊은 큐레이터들의 대화가 뚝 끊겼다. 그들은 경악한 표정으로 작품을 번갈아 보며 속삭였다. 말도 안 돼. 저 작품이 저렇게 아름다웠나? 그들의 감탄 속에서 나는 다시 조용히 빗자루를 들고 내 자리로 돌아왔다. 내 일은 끝났다.